안녕하세요 갤라입니다 이번에 새로운 업데이트가 또 시작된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업데이트가 있는지 저와 함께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신규 브롤러 칼이 출시됩니다 보석 광산에서 온 곡괭이를 든 지지작자라고 하네요 일반 공격으로 곡괭이를 부메랑처럼 던지고 흡수 공격으로 회오리바람처럼 돌면서 전진해 주위 브롤러에게 피해를 준다고 설명하네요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클래시류 알의 도끼 맨과 흡사합니다 던질 때한번 공격 웃킹이가 돌아오면서 두보 공격하게 되고 유닛을 관통해서 데미지를 입힙니다. 신규 브롤러 칼은 기존에 있던 브롤러와 다르게 m 모가세 칸이 아닌 한 칸이지만 탄창의 제한 없이 사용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3월 중순 업데이트 예정이라고 하네요. 두 번째 소식은 클래시 루얼의 3주년을 기념해 모티스가 새롭게 단장한다고 합니다. 바로 암흑 모티스입니다. 영상에서는 멋지다고 하는데 음. 어쨌든 새로운 스킨이 나온다는 소식입니다 세번째 소식은 신규 게임 모드 시즈 팩토리가 출시됩니다 많은 유저분들이 벌써 게임에 지겨움을 느낄 때 여러분이 기다리시던 신규 게임 모드가 출시되네요 금고도 터렛도 로봇도 존재하는 모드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아군의 금고를 터렛으로 방어하게 되고 맵 중앙에 랜덤으로 나오는 볼트를 획득하면 시즈 로봇을 조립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볼트를 특정 개수를 모으면 로봇이 나와 상대의 금고를 공격합니다. 상대 팀보다 먼저 금고를 파괴하는 승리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볼트의 획득과 금고의 체력 관리가 중요해 아주 치열한 게임이 될것 같습니다. 이 모드는 기존 모드와 다르게 보상 경험지 트로피가 두 배라고 합니다. 그리고 처음과 끝의 영상을 보시면 구독하면 크로우가 상향될 수 있다고 하는 거 보니 크로우가 상향이 예상되고요. 마지막 구독을 안 하면 보 리뉴얼은 없다고 하는 거 보니 보 또한 밸런스 조정이 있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신규 브롤러, 신규 스킨, 신규 게임 모드까지 그 중에서도 저는 어 신규 게임 모드가 과연 얼만큼 재밌을지. 기대가 가장 큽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업데이트 소식 있으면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